원래 1번을 예약했는데, 여기 밤송이가 너무 많아요. 여 밤나무. 그래서 연락해서 5번으로. 5번이야, 1번이 좀더 커요. 짜식도다. 음. 근데 침묵밥 되게 크다. 이렇게 앉아 있어야 돼. 뒤로 쓸려. 그래? 뒤로 쏠려 원래 이게 받침이 이렇게 돼야 되거든. 근데 뒤가 무거운 거. 아. 아 여기 왜 이렇게 빵빵한가 했더니. 우레탄창도 같이 넣어가지고 빵빵했던 거였어 뭐 응. 우레탄창은 따로 왔거든 Just a sparkling alone Every sip tastes like a 듣는 거야. 아프레. 어, 먹이 어, 들어왔다. 어. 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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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테야 나름 집 예쁜데? 됐어? 안 다니잖아. 잉? 누야나안 넣었어. 파는. 조금 먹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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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그 넣거나 조금. 아. 어. 아, 그. 지다스 넣을 때 없어가지고. 아, 냉장고 없지. 맞지? 오, 술도 안 먹는 게. 근데 이게 소주 잔보다 좀더 커. 음. 에스프레소 잔이어가지고. 아 에스프레소 잔이야. 응. 왜? 맞다? 응? 넌 아니야? 난 막창 파삭파삭한 거좋아해너넌 아니라는 먹으라고 한 거야? 아니, 탈, 마... 식으면 맛없으니까. 아, 빠저오 샤기컷 했어요. 샤기컷에... Some days I wake up with messy hair, puffy eyes and a thicker wear. No filters, no shine, no glow. But I still show take it slow. 不好 <laughs> <laughs> 저 옆에 있는 거는 못 먹었어. 저렇게 뻔히 있는데 하우스! 와이파이를 끄고 해봐. 네. 그래도 편안한 곳이긴 한가 봐. 왜 오다 마라? I'll give you 왔어? 한참 어응 어. 어디로 갔어? 앉아 있었 진짜? 응. 저렇게 앉아 있었다고? 응. 너 마당깨야? 이먹게 바로 나의 도마시다 헐 귀엽다 다이오샷 샀어? 아니야 되게 비싼거야 도마 대폭 비싼거라고 그래서 <목소리> 약간 아, 다이오샷을 쓰고 여기, 있었어 여기 안에 넣으려고 그래서 아. 수납하기 편한데 너무하다 진짜 그냥 세트야? 응 아니 세트는 아닌데 봐봐 저 뒤에가서 안되잖아 어? 너랑 같이 왔나? 무슨 소리 나는거야 번 어? 다 넣어. 물다 넣어. 물라와 뭐 아, 그래? 어. 그냥 물에, 그냥 물 조그만 거는 거야? 그냥 풍덩 적셔서 하는 거야? 어. 단 냄새가 나니까 한 마리가 오셨는데요? 그냥 발라줄까봐. 아 거기에 어, 뭐할 드디어 우리도 그런 걸 써보는 건가? 바나나 먹을까? 지진다 좋아할 줄 알았는데 엄청 좋아할 줄 알았는데. 지금 떴잖아. 네. 아, 원래 뜨지 않다일땅 끄지? 뭘뭐 그렇게 주워 먹고 있어요? 야! 니가 두더지야? 땅은 왜 파? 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근데 약간 이거 실제로 안 나와서 조금 망했다. 우리가 캠핑장에서 이런 걸내 먹고 다니? 엄 어, 진짜 맛있어. 어, 잘것 같은데 저렇게? 응. 자야지. 다시 잘 시간 되지 않았어. 진짜? 아이씨 너무 뜨거. 그걸 못하고 보겠죠? 뱉었어. 상황이구만. 전혀 덥지 않아. <laughs> 언니가 해준 카이마, 과연 맛은? 음, 음, 많이 맛있어. 감자만두 사기 잘했지. 응. 쫄깃쫄깃. 응. <laughs> 뭐야? 응? 머리에 박혀있는 건 내일 먹을 거예요? 혹시 아저씨? 아, 도띠 여기 있네 아주 자기 마당이야 귀여워 glowing only we know where to go. So painted walls and laughing signs Every crack is yours and might secret maps we never drew, but the lane just leads to you. So, the world's away. Oh, this is ours and here we'll stay. Every step's a sweet refrain. Like destiny, yeah. whisper once the lane will hear. Promises we're keeping near. The world's away. This is ours, and here we'll stay. Every step's a sweet. will fade with time out still this lane is <laughs> yours <laughs> and mine even if the signs <laughs> all change <laughs> love <laughs> will spell our hidden name